화장한 걸 왜 찍어?
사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너의 화장을 궁금해하는데 네가 맨날 알려주지도 않아서 내가 너의 화장품 털기를 할 거야.
음.
뭘 응이야.
아, 공개를 안 하는 데 이유가 있는 거야.
아니, 조용히 하세요. 다 꺼내놔. 끝이야?
아, 이게 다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틴트 이거 보면 어떡해.
아, 괜찮아. 빨리 해.
제가 지금부터 틴트 바르기를 할 건데요. 아, 먼저 이거는 인가 러브미 텐더.
응가, 응가요?
발라, 아예 인가요.
응가?
발라보겠습니다.
어? 발에 묻으셨는데요?
<laughs> 자, 틴트 바르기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은 석준이가 색칠 공부를 해볼 건데요.
아, 오바야. <laughs> 죽는다.
왜?
색칠 공부.
귀엽네. 뭐 그렸어?
여름이 화난 얼굴이야. 이제 나한테 화낼 거거든.
잘 알고 있네.
화장품 상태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이 나타납니다. 봅니다. 더러운지 깨끗한지. 자, 일단 먼지가 굉장히 많고요.
깨끗하지? 아니야.
<laughs> 그건 뭐야?
빗어줘. 아, 눈썹 아니야. 속눈썹. 아,
<laughs> 나 빗을 줄 몰라.
이게 내 보물이야.
왜 보물이야 그게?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는 클리오 contouring stick이라는 건데 이쪽은 쉐딩, 이쪽은 하이라이트. 어떻게 하냐면 자, 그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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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뻥치지 마.
이거 쉐딩,
너무 대충 하는데?
슥, 슥, 끝. 자, 이러면 화장이 끝납니다.
보여주세요, 턱. 턱 보여주세요. <laughs>
이게 제 보물이에요. 화장품 중에.
그리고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마에 쌓인 먼지를 털어내는 건가요? <laughs>
이거는 브러쉬.
먼지털이 아니에요, 먼지털이?
여기 먼지가 쌓였네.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게 내 화장품 중에 제일 비싼 거.
제가 사줬죠?
친구가 사줬거든요.
<clears throat>
여름이와 너무 잘 어울리는 피치피치 블러쉬. 블러셔 뭐 쓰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맥 피치스라고 시중에 살려면 심지어 이거 면세가 사야 돼. 이거는 마스카라인데 그냥 올리브영에서 그냥 집히는 거 그냥 샀어. 고르지도 않았어. 아, 마스카라가 있네? 샀어.
진짜 너무 자기 화장에 대해서 대충 하시는 거 아닙니까?
내가 이래서 공개를 안 한다니까요. 화장을 하는데 대충 하니까 별로 알려줄 게 없고. 아, 그리고 이것도 많이 물어봤어. 쿠션인데 메이크업 페이스 워터킹 쿠션. 이거 두 개.
똑같은 거야?
아니, 이십이 호, 이십일 호를 섞어서 써요. 이거를 하면 완전 얼굴에 보여줄게 내가. 봐봐.
자, 얼굴에 광이 나죠?
아니요?
아니야?
네, 안 나는데요?
나지 말고.
<laughs>
이거는 눈썹 아이라인. 근데 이제 속눈썹 연장을 해서 이제 아이라인 안 쓰.
어.
이거는 눈썹. 자, 눈썹 그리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뭐야? <laughs> 진짜 개대충해. 아, 진짜 원래 너가 이렇게 화장하는 거예요?
이제 끝났어. 아, 그리고 렌즈도 엄청 많이 물어보시는데 렌즈가 제일 질문이 많아. 이거는 오렌지 프렌치 브라운. 이거를 내가 빼면 이제 눈동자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거든.
지금 개미만 하던데?
여름이 화장법 끝!
이게 끝이야?
어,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궁금증 해결. 자, 완성 작품. 띠. 띠. <laughs> 왜 귀여워서 그래? 삐졌어? <laughs> 근데 여름이는 화장 대충 해도 여름이는 예뻐. 목소리 그렇게 하지 마. 왜? 여름이는 예뻐. 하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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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뻐. 하지 마. <laughs>